라디오스타 녹화 이찬원이 MBC 10층에서 사고 이찬원을 업고 구급차에 올라탄 김구라 내가 다쳤어야 했다. 찬원 살려달라 직원 50명 불안 무슨 일. 최근 공개된 소식에 따르면 오늘 오후 이찬원은 라디오스타 녹화를 위해 MBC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찬원이 새 앨범 프로모션을 위해 선택한 첫 번째 프로그램입니다. 녹화는 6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녹화 중 사고를 당하였습니다. 한 관계자는 이찬원이 MBC 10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었다고 전하였습니다. 이찬원은 녹화 2시간여 만에 김구와 함께 복도로 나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10분 뒤 직원들은 MC 김구라의 큰 비명을 들었습니다. 직원들이 달려나오자 이찬원이 아래 계단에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김구라는 곧바로 직원들에게 구급차를 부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찬원을 업고 엘리베이터로 들어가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김구라와 매니저 이찬원을 강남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구급차에 오르자마자 김구라는 내가 다쳤어야 했다. 찬원 살려달라고 말하였습니다. 라디오스타 직원 50여 명이 이찬원의 상태를 극도로 걱정하였습니다. 한 직원은 이찬원의 다리를 크게 다친 것으로 보인다고 전하였습니다. 이것은 새 앨범의 발매에 큰 지장을 줄 것입니다. 정보 확인을 위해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매니저는 이찬원이 안타깝게도 MBC 시청에서 미끄러져 넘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김구라는 이찬원을 붙잡으려 했지만 붙잡지 못하였습니다. 다행히 이찬원은 약간 부딪혔을 뿐 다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찬원은 라디오스타 녹화를 끝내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를 극도로 걱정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직원들이 이찬원을 걱정하며 다시 녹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모두가 걱정하지 않도록 더욱 조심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이찬원이 출연하는 라디오스타는 2주 후 방송될 예정입니다. 최신 소식이 나오면 업데이트 드리겠습니다.